우리 귀한 청년들도 함께 오십니다.
조원진 대표님 오셨네요. 일찍 오셨네.
아니 근데 왜 저 안테나를 왜 없어요? 어?
애국은 안 하시고 사진만 찍으려고 그래.
감사합니다. 하나, 둘. 한 번 더요. 하나, 둘.
문재인은 지옥 이왕 꿀소리입니다. 나오세요.
잠깐만요. 죄송합니다.
하나, 둘,
네, 다시 찍어주세요.
하나, 둘.
안테나 어떻게 할 거예요? 안테나.
조 대표님 최고입니다.
안테나.
네, 기도수를.
네? 아, 제가. 네네네.
장갑 끼세요. 장갑 끼세요.
조 대표님, 단단히 하세요. 단단히. 디디하게 했다가 또 헷가닥해서 또 넘어가지 말고.
감사합니다.
일단 몇 개 찍었으니까.
아, 예, 예, 감사합니다.
이들을 하루빨리 결집시켜서 힘을 모아 정권을